갈비뼈를 잘라내도 깨지 않는 잠. 예. 이걸 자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들어낸 게 누굽니까? 예. 하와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둘째 아담의 존재는 뭡니까? 예. 십자가가 있죠. 그래서 죽음. 죽은 다음에 이분이 뭡니까? 지금 표상적으로, 그죠? 예, 옆구리가 찔리게 됩니다. 예, 옆구리가 찔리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피와 물이 나오죠. 예, 피와 물이 나온다는 거는 죽기 전에 이미, 아니, 뭐죠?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다는 거죠. 옆구리를 찔리기 전에 죽었다는 거죠. 예, 저도 뭐 의학적으로는 모르겠지만은 살아있는데 푹 찌르면 피가 나온대요. 근데 이게 죽은 다음에 찌르면은 이게 물과 피가 분리돼서 나오는 그게 있나 봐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생긴 게 뭐냐면 교회입니다. 예. 이런 현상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 나온 게 뭡니까? 여기서 다 이루니라. 다 이루었다. 창조와 구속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굉장히 날짜를 중요시 여겼잖아요. 또 그 말이 맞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게 그 바벨론 사람들은 굉장히 날짜를 중요시 여겼어요. 바벨론, 여기 이제 그 히브리 사람들을 굳이 그 근원을 쫓아가면 바벨론이잖아요. 메소포타미아에서 나와가지고 아브라함이 그 다음에 이집트 땅에는 들어갔지만 다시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됐을 때 뭐 이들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사상은 바벨론에서 가져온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 왜냐면은 뭐 영혼은, 사람은 이 생에서 살다가 죽으면은 끝이다. 이 생이 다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다 풍요롭게 놀고 살다가 죽자 이런 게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하지만 우리가 이 노년을 대비해서 저축을 하자 그런 게 있어요. 지금 우리 지금 뭐 주택청약 붙고 막 다 그런 거죠. 정부라든지 은행이라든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게 다 있는 거예요. 예. 일종의 그 로마가 그레코 로망이라고 그랬는데 로마 쪽이 아마 그것에 가깝죠. 굉장히 현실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이고 뭐 사람은 태어나면 흙이니 흙으로 돌아간다. 다 이게 바벨론 사상이에요. 흙으로 돌아갈 거다. 왕도 흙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신들도 많이 있지만 다 현세적이고 이 현세의 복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태양력보다는 음력, 예, 이런 거를 되게 중요시 여기고 그래요. 근데 거기에 메소포타미아 이게 그 저기 비옥한 초승달 지역의 이쪽 이 남쪽입니까? 예, 동서, 예. 남쪽에 보면은 그 이집트라고 있죠. 이집트에 보면은 거기는 약간 내세적이에요. 예. 그리고 이쪽 메소포타미아 좀 계속 바뀌잖아요. 그 나라들이. 근데 이집트는 계속 안 바뀌어요. 그 페르시아한테 멸망하고 그리스한테 멸망하기 전까지는 계속 안 바뀌고 막 3000년의 세월이 막 계속 내려오잖아요. 3000년이 넘는 세월이 계속 내려오는데. 예. 굉장히 내세적이고, 예, 그들은 이렇게 영원불멸설이나 이런 거를 믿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로마가 그리스를 정복했지만 사실은 그리스는 이집트를 정복했죠. 예, 이집트를 정복하면서 뭐 그리스의 사상과 그 이집트 사상이 많이 합쳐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제우스랑 뭐 저기 그리스의 뭡니까 그 그리스의 제우스랑 어디입니까 그 이집트의 뭐 그 태양신 라이 있잖아요. 예, 거기랑 막 이렇게 합치고 그러죠. 아툼이라든지 뭐 이런 존재들하고 이렇게 합칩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지혜의 신 토트는 뭐 그리스의 지혜의 신 뭐 헤르메스랑 합쳐져 가지고, 예, 그런 거 나오죠. 그래서 뭐 헤르모폴리스도 있고 뭐 저쪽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예, 그리스는 이원론, 예, 영혼하고 뭐 육체랑 따로 분리하고 그게 이집트랑 이렇게 굉장히 이게 합쳐진 굉장히 친화적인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오늘날 뭐 영지주의다 뭐다 다 그게 그 저 이집트, 그리스가 이집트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예, 알렉산드리아나 이런 데서 만들어진 데서 이 성경에서 굉장히 위험하게 보는 영지주의 막 이런 게 나오잖아요. 예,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로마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그리스를 정복했지만 사실은 사상적으로나 정서적으로는 로마가 정복당한 거나 마찬가지죠. 마치 그리스가 이집트를 정복했을 때 이미 자기가 정복한 때로부터도 막 3000년 전의 역사가 더 있어가지고 막 어마어마한 문화의 개념이 압도돼서 예, 거기에 이렇게 합쳐진 것처럼 예, 그런 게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굉장히 어디입니까? 그 바벨론은 현세적이고 그 다음에 이미 바벨론 수메르 그전 신화 중에 그 사람이 일주일 동안 창조된 얘기가 있고 마지막 날에 쉬었고 예, 그런 얘기들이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왕을 포함해서 모든 인간은 그 흙으로 돌아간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현세를 중시하고 굉장히 그 현재의 삶을 잘 살려고 하는 노력, 예, 그런 게 이제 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노후를 준비하는 노후 대책. 예, 오늘날의 종교를 딱 제외한 우리의 모습이죠. 그 다음에 막 현세에 뭐 엄청나게 막 이렇게 그 계획적으로 뭐 가정부인가요? 이런 거 막 꾸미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완전히 그냥 기도원 가서 막 이렇게 지내는 거가 또 적이잖아요. 내세의 생활을 바라보면서 하는 게 딱 있는데, 그게 지금은 세월로 여러 세월 이루어져 오면서 그게 막 완전히 비빔밥처럼 비벼져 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는 시대가 돼 있는 거죠. 그런 속에서 그 바벨론이 혼잡이잖아요. 그런 혼잡한 바벨론에서 마치 어마어마한 돌덩어리에서 이렇게 금맥을 빼내듯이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빼내게 되는 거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하와랑 교회, 아담과 둘째 아담이 나온 겁니다. 근데 아담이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했는데 하와가 이 뱀 때문에 선악과를 먹잖아요. 먹었을 때 아담은 여기서 선악과를 같이 안 먹었으면 하와만 멸망당하고 아담은 안 멸망당하잖아요. 멸망당하지 않잖아요. 근데 범죄하기 전에 이 아담이 누구를 표상한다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표상한다 그랬죠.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내려왔을 때 당신이 만들어준 이 여자 때문에 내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라고 말했잖아요. 예. 근데 범죄하기 전에는 이 사람이 예수님의 마음을 닮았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뭐 이거는 좀 속스러운 얘기지만 뭐 부인이 뭐 바뀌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왼쪽 뇌들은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오른쪽 뇌, 정이 있는 사람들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가족이 되면은 가족. 예. 가족. 우리가 회사에 가면은 뭐 사칙이 있죠. 예, 사칙을 지키지 않으면은 어떻게 돼요? 퇴출되죠. 파면이라죠. 파면. 학교에 갔는데 학교의 그 학칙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뭐 정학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무기정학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너무 계속 죄를 짓든지 큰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돼요? 퇴학을 시켜버리죠. 퇴학. 예. 그리고 또 군대도 뭡니까? 군대법으로 해가지고 뭐 감옥을 보내든지 심한 경우는 막 총살도 시키고 하잖아요. 나라도 마찬가지죠. 예, 나라의 법을 어기면은 뭐 작은 죄는 훈방조치되지만 큰 죄 되면 감옥에 가든지 더 큰 죄 되면 사형도 당하고 하잖아요. 여러분, 가정의 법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가정. 불효라 그러죠. 불효.
불효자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예, 불효자. 불효자를 너는 이 가정의 법을 어겼기 때문에 넌 이제는 내 자식이 아니다. 그런 말은 많이 하죠. 버릇 고치려고. 하지만 내가 불효를 행했을 때 부모는 자식의 의를 끊지 않습니다. 불효라고 하는 것은 인류의 역사죠. 자녀들이 늘 하게 되는 그 효를 안 하는 거죠. 불효를 저질릴지라도 남의 자식 효자보다 자기 자식 불효자를 마음은 아프지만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정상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부모는 자기 자식을 불효한다고 해서 퇴학시키듯이, 파면시키듯이, 투옥시키듯이 이런 걸 하지 않죠. 벌은 주죠. 하지만 그 자식의 몸에 손을 댈 때 당신 가슴에는 더 깊은 상처와 아픔이 있으면서 그 손을 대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 그래서 회사를 가든지 학교를 가든지 어느 나라의 국민이 되든지 교육을 많이 받잖아요. 교육. 예. 가정교육이라고 하죠. 그 회사나 학교나 나라에서 하는 교육은 그거를 어길 시에는 냉엄한 그런 어떤 선악적인, 권선징악적 징벌이 내리죠. 착한 의인상, 아니면 뭐 강도 해가지고 뭐 무슨 발목에다 뭐 차고 다니잖아요. 예. 그리고 학교에도 그렇고 정학이니 근신이니 퇴학이니 그리고 뭐 파면이니 뭐 저기 감봉이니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예. 정말 냉혹한 법 집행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가족은 법 집행은 학교나 직장보다 나라보다 훨씬 더 심하게 매일매일 가해지고 있지만은 사실은 그 뭡니까? 결정적으로 관계를 끊는 거는 안 한다는 거죠. 예. 왜 그럴까? 교육. 학교나 직장이나 나라, 어떤 단체, 테니스 동호회 전부 다 성문화된 정관을 가지고 있고 성문화된 뭐 그 설명이 있어요. 헌법이니 뭐 입법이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뭐 법률이라니 규례니 다 있잖아요. 그런데 가정에는 없습니다. 가정에는 뭐가 있냐면 불문율이 있어요. 불문율.
예. 마음속에 기록된 법이 있어서 내가 집안에다가 내 딸을 사랑하는 거, 내 아들을 사랑하는 거, 내 부인을 사랑하는 걸 적어놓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 법이 필요가 없어서? 그게 아니죠. 성문, 적어놓을 필요가 없는 거죠. 불문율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 안에는 성문율 100만 개를 기록한 것보다 더 많은 법이, 예, 더 많은 법이 너무나 완벽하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종이나 USB나 이런 데 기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관계는 무엇이겠습니까? 회사나 학교나 나라나 이런 것처럼 성문율로 이루어진 관계겠습니까? 아니면 아빠의 사랑, 엄마의 사랑, 형제의 사랑, 친구의 사랑, 이웃의 사랑, 자연의 사랑, 뭐 모든, 모든 그 불문율의 복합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랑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가게 되면 성문율의 세계입니까? 불문율의 세계입니까? 불문율의 세계죠. 아니, 불문율의 세계여야 되는데 사실은 여러 가지 교회 정관이나 뭐 이런 것에 해가지고 쫙 성문율로 되어 있는 것이 많이 있죠. 예, 사실은 진짜 완벽한 법은 바울이 가졌던, 예수님이 가졌던, 그런 서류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터질 듯한 사랑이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랑 저랑은 지금 어떤 관계입니까, 우리가? 예, 우리가 만약에 회사나 그 학교나 뭐 어떤 일반 그런 조직체였었으면은 우리도 정관을 따져가지고 여러 가지 뭐 권선징악으로 행해야 될 텐데, 여러분, 여기 아담이 하나 있었죠. 아담. 아담으로부터 하와가 나왔죠. 요 둘로부터 계속 나왔잖아요. 예. 우리 여러분들과 저는, 예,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은 성문율의 관계입니까? 아니면 불문율의 가족적인 관계입니까? 예, 우리는 이 세월의 세월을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은 아담의 몸에서부터 나온 같은 세포죠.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다니면서 내가 지금 갑자기 아는 척하면 미친 사람 될 것 같아서 말은 못하지만은, 아, 이 사람들이 전부 아담이라고 하는 그 세포에서 이렇게 계속 분열돼서 내려온 사람들이구나. 그러면서 동질감이 많이 있는 거죠. 영어로 말하면 we feeling이라고 그래요. We feeling. 이 반대말은 개인주의죠. individualism인데 we feeling이 너무나 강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마치 요셉이 부채로 얼굴 가리고 형제들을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살아가지만, 저는 이렇게 은큼하게 계속 사람들을, 아, 저 사람들이 아담의 후예구나 하면서 그 어떤 우리 딸 수민이 보는 것처럼 아들 승리 보는 것처럼 우리 집사람 보는 것처럼 우리 누나 형제들 보는 것처럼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예, 바라보면서 야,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낯선 사람처럼 만나가지고 막 정관도 지켜야 되고 학칙도 지켜야 되고 뭐 입법, 사법 뭐 다 이렇게 철저하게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관계지만, 하늘나라 가면 그러한 성문으로 돼 있는 모든 돌판이라든지 종이장이라든지 CD라든지 이런 거 다 버리고 USB라든가 다 버리고 정말 이 명절에 모여서 같이 지내는 가족처럼 이렇게 맛있는 거 해먹고 지낸 것 같아요. 남남끼리도 그런 관계가 있죠. 감성이 최고로 충만했을 때 언제입니까? 사춘기 때. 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새겼던, 그때 사귀었던 사람들은 네 물건 내 물건 없죠. 예. 결혼해서 물론 그게 퇴색되지만은 적어도 결혼하기 전까지는 정말 그 가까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예. 불문율에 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사는 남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집사람도 저랑 그 안사람도 많이 이 남의 딸이죠. 그리고 저랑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자랐죠. 성도 다르고 다. 근데 지금은 우리 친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꼭 가족이 아니라 남남이라 할지라도 훨씬 더 가까운 관계로 자랄 수 있다는 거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스트레스 1위는 사랑하는 배우자의 사망이라잖아요. 내 나랑 하나도 피도 한 방울 안 섞인 사람인데 엄마, 아빠, 형제 다 제치고 스트레스 순위 1위가 사랑하는 사람 배우자와 이별, 사별하는 게 스트레스 순위 1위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행복지수 1위는 결혼이 아닙니다. 결혼은 스트레스 순위로 들어가요. 7위로. 행복지수 1위는 막 설사 나오고 막 그 버스에서 막 이거 참고 막 있는데 다리 꼬고 있는데 어딘가에 가서 그 배설했을 때, 예.
그때가 행복지수 1위라 그래요. 행복순위 1위. 그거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아담 때로부터 지금까지 세포가 한 번이라도 끊겼으면은 우리가 없죠. 네, 우리 모두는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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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아담 안에서 살고 있던, 네, 첫째 아담 안에서 살고 있던 그 사람이고, 우리는 첫째 아담 때문에 죽게 됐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났고, 그의 죽으심으로 그의 찔리심으로 우리가 살아나서 그의 부인과 같은 하와와 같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성문율로 말미암은, 교회 정관으로 말미암은 교인관계가 아니라 불문율, 그런 성문율의 교육이 필요 없는, 정관이나 어떤 교리나 이런 거를 외워서 구원받는 그게 아니라 지금 없으면 살지 못하는 우리 집사람이나 우리 아들, 딸이나 우리 형제나 우리 부모님이나 여러 가지 관계처럼 불문율의 관계 속에서 그 새로운 세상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죠. 무슨 사연인지 몰라도 생로병사로 끝나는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우리가 지금 성경을 공부하고 이토록 연구하는 이유는 첫째 아담이 아니라 둘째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 생을 끝내지 아니하고 영원히 영원한 삶 속에 영원한 삶이라고 하는 그런 접시 위에다가 사랑이라고 하는 우리의 감성을 실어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 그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육은 학교나 어떤 강단이나 설교나 이거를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말도 못하고 그리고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어도 그 자기에 있는 시점에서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줬던 그 부모님이나 형이나 누나나 동생이나 친구나 아니면은 전우나 아니면은 뭐 학우나 동창이나 여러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어떤 그 의인들 있잖아요. 왜? 그 사람들의 그 보상을 원하지 않는 그런 희생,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불문율의 어떤 무엇이 있어서 그걸 저는 교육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교육은 그걸 다 포함하지 못합니다. 그거를 다 표현해내지 못해요. 그런 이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한 그가 처한 행동이 오히려 너무 민망해질 만큼 이 마음속에서 그 터질 것처럼 부풀어 오르는 그 사랑하는 마음, 예. 그것이 하늘의 진정한 교육이라면 교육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늘나라 가서 이런 나라가 있다면 굉장히 좋겠죠. 예, 굉장히 좋겠고, 설령 이런 나라가 없다 할지라도 이것을 믿고 평생 살다가 또 행복한 가운데 죽음을 맞이하면 좋겠죠. 예, 하지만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을 저는 너무나 잘 믿고 있어요. 여러분, 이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만들었어요. 누가 내가 이 100원을 주고 1000원을 주고 내가 드린 액수에 따라서 그 존재를 더 사랑하게 되잖아요. 예. 내가 10억 원 주고 어떤 뭐 고려청자나 뭐 어떤 미술품을 사도 그 액수를 투자한 액수를 위해 인해서 얼마나 그를 더 사랑하게 됩니까? 우주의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돌아가셔가지고 얻어낸 어떤 존재인데 이 사랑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너희가 이 사람을 해치는 거는 나의 눈동자를 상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 당신의 눈동자를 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말도 안 되죠. 이 사람은 예수님이 피로 구원한 이 존재는 하나님의 눈동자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나의 눈동자. 누구든지 이를 범하는 사람은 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죠. 예, 그 하나님인 것입니다. 예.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이 지금 이 험난한 시절에도 우리 가족과 함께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은혜고, 또 그것을 모든 걸 잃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이 내세 다음에 오는 그런 세대에서 뭔가 굉장히 그것 이상으로 뭔가 얻어낼 것이 있는 어떤 그런 하나님의 그 선물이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죠. 현재 다가오는 나의 불행을 장차 다가올 어떤 행복이라는 것으로 이렇게 변해서 미리 믿음의 눈으로 그걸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오늘 좀 말씀을 좀 깊은 말씀을 했죠. 예, 성경이 되게 깊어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지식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성경을 보면서 이게 푹 매료된 겁니다. 이게 너무너무 깊은 내용이 있어요. 겉으로 볼 때는 되게 이렇게 어린아이가 써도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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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오하고 깊습니다. 이 세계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계속 깊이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